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어요? 아, 네. 자, 안녕하세요. 공연을 사랑하는 관객분들을 위한 위메프의 야심찬 프로젝트 위맵데이!
위맵 위맵.
위맵!
아.
네, 뮤지컬 홀연했던 사나이로 차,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홀연한 그 사나이 수현 오피피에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어, 사회자 역할로 이렇게 대본이 딱 주니까 긴장이 되는데요.
음.
<laughs> 자, 그럼 오늘 무대를 빛내주신 배우분들 차례로 인사를 드리도록 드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승돌역의 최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샛별다방 주인 승돌이 엄마 홍미희 역의 이현진입니다.
아,
황태일 역을 맡은 유성재입니다.
아,
김꽃님 역할을 맡은 조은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효성입니다. 빵 터질 줄 알았는데 안 터지네.
그게 문제예요.
네, 저희가 이제 공연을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공연할 때마다 이 굉장히 설레는 감정도 있고 또 이제 저희 팀 분위기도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항상 어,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무대하고 있고 이 분위기를 이제 무대 인사, 그러니까 기회를 여러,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생겨서 너무 기분이 좋고 어, 앞으로도 저희가 더 열심히 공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효성 배우님이 생일이잖아요.
아! 생일을 제가 오늘
네.
엄마 감사합니다.
그 소감 한 말씀 들어도 될까요?
생일에 대한 소감이요? 아, 엄마가 저를 낳아주셨고요.
아니 뭐 공연
칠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저를 낳아주셨으니까 저 지금 신생아입니다. 네, 여러분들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공연하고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한다. 축하한다.
진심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신생아.
<laughs> 네, 그럼 이제 미리 공지해드린 것처럼 럭키 드로우 경품 추첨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저희 홀연했던 사나이의 출연진이 여섯 명이니까 총 여섯 번의 추첨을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 위메프가 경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오, Thank you, women.
네, 그럼 더 지체할 것 없이 바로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분이 전부 일단 하나씩 수표분을 골라 잡으시고 본인만
뭐라고?
아, 이게 어쨌든 하나씩 잡고 본인만
아,
나만 알고
알고 계세요.
본인만 알고 있으세요?
있어라.
자, 하나씩만.
아니, 이거는 약간 공개하면 안 되는 말을 자꾸 잊고 있는 것 같아요. 지문이요, 지문.
아, 지문?
네. 네.
어떤 게 질문이야?
본인만 알고 계세요.
아, 이게 근데 지문으로 바뀌네.
알겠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 왜, 왜
아니야?
아,
아니,
긴장되나 막 카메라 너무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잠근 것 같아.
아, 아닌가 봐. 맞나 봐.
어.
자, 그러면 전부 뽑으세요.
네.
예, 자.
아, 아니야.
아니에요?
맞아, 맞아.
아, 하나씩 뽑고,
뽑자.
하나씩 뽑.
하나 뽑고 본인만 알고 있어.
어, 본인만 알고 있고 아직 공개,
아,
어.
어, 비밀.
그러면 먼 것부터. 아, 갖고 있으라고?
예.
네,
아,
다시 이해했어. 일 번입니다.
뽑겠습니다.
조은진 배우님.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이 번입니다.
아닌가 봐.
안 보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헷갈리긴 하다.
위메프는 무료로. 자, 자, 삼 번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위맵. 뽑으실까요? 자, 사 번입니다. 위맵.
자, 그것 좀 웃자.
뭐야, 뭐 한 건데?
오케이.
어? 어, 그랬어요.
행운.
맞습니다.
오 번입니다.
위메.
아, 위맵.
이렇게 해서 위메.
위메.
잘하네.
선생님.
이제 라스트 팡 오늘 생일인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위메.
<laughs> 네, 저희 투표 완료했습니다.
자, 다들 뽑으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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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부터 경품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품은 그립톡 플러스 손세정제입니다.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요?
네, 해당 경품은 추첨된 분과 같은 열에 앉으신 모든 분들께 드린다고 합니다.
우와, 대박.
그러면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역시 위메프.
그치?
어.
어, 그러니까 한 분이 아니라 그 같은 열에 계신 분들은 다 드린다는 말씀이고요.
어.
우와.
어.
자, 저와 우리 잘생긴 최민우 배우님이 공개를 하도록, 추첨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먼저,
그럼 두 줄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두 줄이죠.
그쵸, 그죠, 그죠.
따로면?
그쵸?
네.
오.
자, 제가 뽑은 오늘의 당첨자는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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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위메프 감사합니다.
와.
위메.
G열.
우와!
네?
열.
G열, G열만 밝히면 되는 거죠.
아, 그래도 그
아이,
와,
G열.
그분 때문에 이제 받게 되는 거야.
이름 적는 것 같아요.
네.
그분한테 박수 쳐드려야 되니까.
지열.
오 번.
오바.
네.
와! 축하드립니다.
오 번, 오 번 한번 손 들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와.
아.
오.
네, 여기 성함도 있는데 성함까지 제가 안 밝히고요. 네, 오 번 감사합니다.
와, 잘 보이는 자리 찾으셨네.
네. 네. 우리 G열 오 번님께 G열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네. 감사합니다.
그치.
네, 그치.
자, 다음은 제가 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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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D열의 십사 번 분!
와!
D열 어디죠? D열?
D열, D열,
D, D. 오! 어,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우리 D열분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우리, 어, 예, 경품 받으셨어요.
네.
자, 두 번째 경품은 위메프에서 진행하는 단독 회차 초대권인데요.
어우, 세다.
오.
세다, 세.
와, 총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이현진 배우님이 뽑으신 객석 번호
아, 야. 아.
네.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두두 전 안 해줘요?
아, 안 해요, 안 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할게요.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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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오열.
오, 열도 있어.
오열.
영어.
왜 또 번호가 십팔 번.
오열
오열 십팔
<laughs> 오열
십팔 번.
번. 아, 십팔.
십팔 번 분입니다.
예, 열여덟 분.
계시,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뒤에 계실 것 같아요.
계셔. 안 보이나 봐요. 저기.
저쪽에 계세요, 저쪽에.
아,
아, 아, 네네.
아.
아.
자, 마지막으로 이번 경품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홀연했던 사나이 오늘의 출연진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입니다. 여러분들 사인 다 하셨죠?
오, 이거 좋아하시네요.
오.
네. 자, 가장 값진 선물인 만큼 세 분의 배우분들이 차례대로 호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부터.
네.
그러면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도고도고로 해주세요. 도고도고. 도고도고도고도고도고도고도고. 자! 홀연했던 사나이 위메프데이. 아, 좀 길게 해줘. 홀연했던 사나이 위메프데이 프로그램 사인북을 받으실 첫 번째 분은 말이죠. 과연 누굴까요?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광고!
자, <laughs> 지열.
어?
오!
지열. 지열. 지열 아까.
어? 지열 아까 몇 번이었죠?
오 번입니다.
십오 번!
오! 십오 번이에요.
와!
어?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네.
축하합니다.
다음 은진 배우.
다음, 네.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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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뭐로 해줄까? 뭐로 해줄까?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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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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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자, 누르겠습니다. F열
예?
열.
팔 번!
팔 번!
F
축하드립니다.
아유,
어디? 어, 여기, 오, 센터.
가운데.
오.
자, 그렇다면
축하드립니다.
자, 손.
자, 마지막.
예, 제가
우리
예, 아니요.
아, 저는 아, 그냥 하세요.
birthday 효성님.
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와.
네?
B열이에요. B A B B.
오, 요 앞에 계시네.
B
B.
오.
칠 번.
칠 번.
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은 안 좋아요?
아, 네.
아, 좋아. 얼굴 전혀 빨개지. 감사합니다. 네, 당첨되신 분들은 공연 종료 후에 바로 매표소로 가셔서 티켓 보여주시고 경품 받아가시면 됩니다.
와!
네, 이거 이따 드리면 되고 잘 갖고 계세요, 이현진 씨.
네.
네.
네, 이제 오늘의 위멮데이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출연진 대표로 우리 유성재 배우님께 마지막 인사 듣고 어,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 선생님.
아, 두구두구는 이제 저기니까. 네. 자, 오늘은 위메프데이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중견기업 위메프. 인사이트 컴퍼니의 영혼의 동반자 위메프.
어.
많은 이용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뮤지컬 홀연했던 사나이, 앞으로도 남은 회차의 공연 동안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귀하고 아주 소중한 발걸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을 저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게 잘 극복합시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